자기 생활에.
그러면은 그래도 완벽하게 신금이 병화를 물지는 못하나
네. 매너.
어느 정도 이걸 자꾸 방해를 하지요.
예.
예.
그러면은 을에 있어서 병화라는 거는 식신이고 자기 사회성이고 기술이고 뭐 어떤 그 자격증 있는 것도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자꾸 방해를 받고 있지요.
예.
예.
이 무슨 뜻인가 이해가 되었습니까?
예.
예.
이것도 당연히 지세월 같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지세월 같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은 그 대신 지는 강하지 않습니까?
예.
강하면서 그러한 지세월하니까 이것 때문에 경금도 방해받고 이것 때문에 이것도 약간은 뭔가 모르게 자꾸 깔짝 쉽게 하면 사람 사는 일로 치는 것 같으면은 맥살은 못 잡아도 자꾸 깔짝거리는 것 같단 말입니다. 신경 쓰이고 짜증스럽죠. 근데 시는 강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 불평불명 경쟁심 플러스 시기심에 뭐 약간은 말하면 한숨도 쉬는 왜 이리 안 풀리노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원국 그거하고 다 답이 다 나왔잖아요. 이해가 됐습니까?
예.
반드시 원국에는 그랬긴 해요. 다시 지세월 같으면은 갑인이든 신사든 전혀 신경 쓸 거 없어요. 지세월 같으면은. 근데 아까 얘기 그 지세월 아니더라도 신사 정도는 이게 워낙 강하기 때문에 신사 정도 같으면 별건 아닌데, 이 갑인이 갑이 순간적으로 강하면서 갑이 말하면 아까 얘기했던 경금을 치푸고 요 신금이 요거 이 병화를 확실히 잡지는 못해도 자꾸 깔짝거리 말하면은 방해하는 것 같아요. 말 자꾸 집적거리고 말하면은 헛소리하고 하는 것 같아요. 사람 사는 일로 치는 것 같으면은 이 신금은 을을 충하려고 하면 병화를 물고 늘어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 신이 용신을 자꾸 물고 늘어지면 자꾸 방해하는 거예요. 용신이라는 거는 요새 뭐 이제 식신 아닙니까?
예.
사회생활 하는 거. 혹은 자기 말하면은 어떤 그 즐거움, 말해 즐거움이라는 거는 명랑한 것, 이런 걸 자꾸 방해, 사람이 자꾸 우울하게 말하면 뭔가 모르게 그 기운이 다운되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그 다운, 식신이 충을 받든지 하면은 우울증 걸리는데 이거는 이 사람은 자꾸 깔짝거리니까 우울증, 뭐시라노, 아까 우울증 말고 뭡니까? 아까 뭐시라지?
조울증이요?
조울증?
말고
짜증?
짜증.
짜증, 짜증.
불만 불평?
말고.
아까 범시하게
불만 불평.
그것이 하여튼 식신이 그렇게 자꾸 반짝거리니까 짜증내고 하는 거는 뭐 짜증.
신경질 내고 뭐.
경쟁심, 이기심.
어? 짜증, 예. 불평, 불만, 짜증.
신경질.
신경질, 사회생활에 자꾸 어떤 말하면 대인관계에 있어서 내보다 못한 기 이래 자꾸 이런 마음 드는 거예요. 가령하에 일 같은 거 할 때도 지보다 못한 사람이 인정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열받지.
내보다 못한 게 아이고 씨. 또 어디 노래방하고 노래 부르도 노래 들어보면 내보다 못한 게 박수는 더 많이 받고 점수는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말입니다.
예.
이야기하자 하면은
예.
뭐 가령하에 공무원 어떤 결제 같은 거 뭐 이래 뭐 처리하는 것도 사실은 지가 잘하더라도 지 운이 아니 그렇게 그 운입니다. 운. 지보다 못한 사람이 오히려 잘한다. 박수 받고 소리 점수 받고 이렇게 저보다 못한 기 이런 마음이 자꾸 든다 이 말입니다. 이 사회생활에 있어서 말하자면 뭔가 모르게 짜증스러워 깔짝거리는 건데 그러나 이 판단 다 했습니다. 그 여자로서는 또 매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매력은 갖고 있어요. 병화까지 있으니까. 사람이 어찌 보면 그 이런 마음은 있더라도 여자로서는 부지런하면서 말하면 여러 가지 재주도 있으면서 그런데도 외모도 괜찮은 거예요. 이 사람. 여자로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판단 다 됐잖아. 그런 사람이 21시 23분인가 봐요.
그때까지 신사. 근데 정확히 딱 들어가요, 저 안에.
정확히 딱 들어갑니까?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런 판단 다 됐습니다. 다시 하면 경진 같으면은 문구가 엄청 격이 달라지죠.
아, 네.
예.
이모라도 뭐 그런 대로 이모가 별것 아니면서 별것 안 좋아도 이 신사보다는 훨 낫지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거 머리에서 이렇게 거리 지는 것 같으면은 이제 신월명이 다 이해를 하는 겁니다. 경진 같으면 이 사람 아까 괜찮은 겁니다. 아주. 자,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래 놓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전부 다 해석 다 됐습니다. 그래 놓고 한 살에서부터 이 말입니다. 6살까지. 한 살에서부터 6살까지. 한 살에서부터 6살까지 보니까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럼 저때는 뭐 그냥 석 지나가도 아무 문제 없어요.
자, 그러놓고 보니까 이 6살부터 신유가, 이게 신금이 들어옵니다. 신금이 들어오는데 이 신금, 자기는 신금 편관이죠.
예.
예.
편관이니까 이 자기로서 능력을 갖추고 있으나 뭔가 모르게 공부를 할 수 없는, 말하면 어릴 때 이 공부할 때 아닙니까?
예.
소위 말해 어째 보면 이야기하면 사람의 어떤 그 인격체가 형성되려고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그럴 때 편관이 이래오는 것은 뭔가 모르게 그러한 기회가 없어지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보십시오. 그러면서 6살부터, 6살부터입니까? 7살부터, 어? 대운세운복음 아닙니까?
예, 그래요.
예. 연주충
7살부터.
신유. 요건 빼고, 요까지.
예, 예, 예,
대운세운복음 요거 빼고, 대운세운은 빼고, 놀래라. 요거는 보면은 이제 연주충이고.
예,
그런데 7살부터 학교 들어갈 무렵입니다.
예,
7살부터 연주충이 나오고,
예,
7살부터 연주충이 나오고, 8살부터 대운세운복음이 따라오면서 또 신유, 말해, 대운세운복음이 따라 나오죠.
예, 예,
6, 7, 8입니다. 그랬길래, 그러면서 요 신금이라는 거는 편관이니까, 어릴 때 이 편관, 공부할 그러한 뭔가 모르게 기회, 운, 이게 조금 희박하게 되는 겁니다. 어릴 때는 뭔가 모르게 능력은 갖고 있으나 공부할 운이 그렇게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아. 신유대운 때. 없어지는데 6, 7, 8, 9, 10살까지는 큰 문제가 없어요. 10살까지는 일단 요거로 볼 때는 그러는데, 6, 7, 8, 9살까지는 큰 문제는 없는데 대운세운보험이 따라 나오지 않습니까?
일곱, 여덟, 아홉.
예,
6, 7, 6, 7, 8, 9살. 대운세운보험이 따라 나오니까 요까지는 공부할 운이라고는 기회가 없다 할 소리 못 하는데, 요까지는 대운세운보험이 따라 나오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포함하니까 전체적으로 공부할 운이
예, 뭔가,
기회가 없어진다.
아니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하나 미세하게 지금 설명하는 걸 여러분들 다 알아야 됩니다. 이해를 하십시오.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해를.
에어컨을 갖다가 좀 차게 틀어놓으세요.
가게 되더라고요.
눈을 자꾸 까맣게. 자, 그러면서 19, 11, 11, 13살입니다. 이 13살 때 뭡니까? 이거 연주충은 연주충이라 하지만은 13살 때 월주 복음이 왔지요.
예.
네.
그럼 그렇죠. 국민학교 1학년, 국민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그래서 6학년 때.
6학년.
5학년, 6학년 때 대운세운 복음도 따라오고 뭡니까?
예.
월주 복음도 나오고
월주복음.
음.
또 신금도 나오고 또 신금도 나오고 부모 문제가 되었어요.
예.
그러면은 어릴 때 부모 문제, 부모 가정에 문제가 없었습니까? 라고 반드시 물어봐 줘야 됩니다. 그거 안 물어봤지?
예, 그 엄마가 가르쳐 준 거예요. 엄마가 시도 가르쳐 주고.
아, 그래. 시도 이거 다 가르쳐 주는데 이런 문제는 안 물어봤죠.
문제가 있네. 예,
그럼 내가 이야기하는 거.
예, 안 물어봤어요.
이게는 그렇게 내가 한 이야기는 물어보고
예,
그 자기 엄마가 또 일주일 일주일 후에 뭐 2주일 2주일 만날 수 있으면은 이거를 한 물어봐라 이 말이야.
예, 예,
물어보고 예를 들어 한 달 전에 한 거 뭐 이 사주 안 그러면 두 달 전이면 두 달 전에 내가 확인 이제 불이 푸른 거 요번에 확인했는데 아래께 확인했는데 그게 맞다 틀리다
예, 예,
맞다 하더라 안 그러면 아니다 하더라 뭐 이런 거를 좀 확인 좀 해주면 좋을 낀데
예, 예,
이러면 탁 올려놓으면은 공부는 되는데 우리가 너무 그래도 조금 재미가 덜하잖아요.
예,
그 말은 자 신유대운 때 13살 때 국민학교 6학년 때 부모 문제 그 말은 신금 신유 때 신금에 대운세운 복음에
6학년. 신금에 또 월주복음에
예,
월주 복음에 국민학교 6학년 때
네 가지. 예, 네 가지가 겹쳐.
여러 가지 문제가 그럼 부모 이래 되면 부모가 돌아가시든지 이혼을 하든지 하는 거는 이 본인으로 볼 때는 상당히 충격적인 일로 다가 골치 아픈 말하면 골치 아픈 일로 다가오는 거예요. 골치 아픈 일로 다가오는 거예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그런 문제가 나오고 중학교 3학년, 그렇게 중학교 3학년까지 뭔가 모르게 쉽게 하면 어릴 때니까 이걸 그래 물 때는 부모 문제 요거는 한번 짚어주면서 중학교 3학년까지는 뭔가 뭐 좀 방황했겠네요. 방황, 이거 방황 이거 맞습니까?
예.
방황.
좀 방황하셨겠네요. 이 당사자인데 같으면은 좀 방황한 세월로 중학교 3학년 정도까지는 많이 방황했겠네요. 이래 물어보면 돼요. 이거는 거를 쉽게 이야기하자면 공부, 막 우리가 웃으면서 공부하려고 하면 심부름 보내고, 공부하려고 하면 몸 아프고, 공부하려고 하면 부모 상하고, 에? 공부하려고 하면은 올림픽 열리고, 그 중계방송 봐야 된단 말이야. 공부 좀 하려고 하면은 월드컵 해보고, 무슨, 예? 무슨 말인가, 공부 좀 하려고 하면 뭡니까? 개그 콘서트 하고, 공부 좀 하려고 하면 BTS 뭡니까? 그죠? 월드 투어 한 거 그거 보여주고. <laughs> 공부 좀 하려고 하면 손님 오고 집에. 공부 좀 하려고 하니 코로나 오고.
네.
<laughs> 이야기하자면 그런 거와 같다 이 말입니다. 이 선생님은 내 말하는 거 알아서. 공부 좀 하려고 하니까 학교 이전한다고 막 시끄럽고.
맞아요.
핑계지, 진짜 완전히 전부 핑계인데. 그런 거가 방황하는 겁니다. 방황하는 거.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신금이 들어오는데, 워낙 자기가 의지가 강하고 하니까 자기로서는 16, 17, 19입니다. 16, 17, 18, 16, 16, 16, 17까지. 여기서도 사실은 저 신금이 조금 강해지갖고 신금이 병화를 물고 이러니까 공부할 거는 기회는 사실은 많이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신금 16, 17, 18살인데 이 말인 말이죠.
18살까지. 예.
임술 때문에.
고2. 예.
그러니까 16, 17, 18, 16, 17, 16, 17, 18이니까 고등학교 1학년, 2학년까지도 말하면은 자기 학도, 예?
고2까지. 아니, 고등학교에.
고등학교 전
고등학교.
그래, 고등학교 1학년, 2학년까지.
예, 예.
예.
3학년도 좀 아니야, 2학년까지.
그 3학년 또 월주충이네. 그래, 이런 문제. 그러면서 경호는 자기네는 뭡니까? 일주합이죠.
예.
고등학교 1학년 때.
그때는
요럴 때는 뭐냐 하면은, 진짜 뭡니까?
바짝했네.
조직이라든지 학교에 간부생활, 학교 간부 같은 것도 맡을 수 있는 겁니다. 저번에도 이야기했죠.
예.
간부도 될 수 있고, 뭐 등등. 혹은 뭐 우리가 뭐 남자라고도 생각 안 할 수는 없으나 하여튼 막 공부할 때 워낙 병화가 있기 때문에 간부 생활 한 1년 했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이러나 저러나 이어도 뭐 공부할 기회가 그렇게 많이 주어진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지 운만 받쳤으면은 제법 좋은 말하면은 대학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원국에 비해서 기회가 안 주어지지요.
예.
예.
그러니까 크게 좋은 대학교는 못 들어갔을 것이다. 대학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원국 가지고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지 욕심에 막 사는 그러한 말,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학교 학벌이 중요한 건 아니나 이 원국을 볼 때는 지 원국은 제법 괜찮은 대학교를 들어갈 수 있는 원국을 갖추고 있는데 운이 그렇게 안 받쳐주고 하니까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16, 17, 면들은 여기 19 고등학교 들어갈 때죠.
예.
예.
아, 이제 대학교 들어갈 때 아닙니까?
예.
대학,
예.
대학교 들어갈 때니까 여기 풀리죠.
예.
예.
이해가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말은 이 사람은 기초적인 근거를 갖고 있으면서 여기 이제 16, 고등학교 3학년 때입니다. 월주충이 일어나고 이래야 되는데 이 월주충이 동시충이 일어납니까?
월주충.
동시충이죠.
네.
진짜.
그러면 이 병화도 크게 힘을 못 쓰는 3학년입니다.
예.
재수했다 합니까?
16, 17, 18, 19.
재수 같은 거는 이야기 안 물어봤지?
예.
재수했을는지도 몰라요.
공부를 잘했다고.
그렇게 원국을 잘했는데 그 기회가 지금 세월이 저렇게 되니까 지금 이제 고등학교 3학년입니다. 이게 고3 세월이에요.
고3.
예.
고3 세월인데, 자, 내가 한 이야기는 자, 이 신금이 지나가니까 이제 이게 그래도 살지요. 병인이 살지요.
예.
예.
그러니까 요 강하니까 임도 충할 수 있고 정화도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요 고3 때 이야기하자 하면 딱 1년 공부해갖고 대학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얘가. 이 사람으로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그렇다고 기초 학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예.
기초학력 와가려면 그걸 갖고 있는데 그냥 그게 있으면 뭐 대학교라도 못 들어갈 그건데 1년 딱 바짝 해갖고 대학교 이 정화를 볼 때는 1년 바짝 해갖고 대학교 들어가는 것 같아 이 말입니다.
예.
표현적으로 하자 하면은.
네.
그런데 고등학교 3학년을 보니까 월주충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예.
이해가 됐습니까?
예.
그러면은 월주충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으면 두 가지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재수를 했을 수도 있고, 재수를 해갖고 다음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어째? 영 말하면은 그 공부는 했지만은, 이 부모 그랬긴 해. 그러면서 자기가 그랬긴 해. 우리가 쉽게 설명적으로 A 등급, B 등급, C 등급이 있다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는 좋아서 A 등급, 원래 계획이 그래. 요런 게 더 좋겠네. 원래 계획한 대학교가 있으면은 이것보다도 오히려 조금 낮게 들어가는 문제가 됩니다.
원래 모르는 대학은 못 들어가.
원래 바라되 뭐 서울대학이라든지 뭐 SKY 이런 그게 아니고 자기가 계획했던 것보다도 더 낮게 들어가는 거.
낮은 대학.
둘 중에 하나. 재수를 했든지 혹은 낮게 지원.
낮은 대학에.
낮게 지원하는 거. 그리고 기초학습 공부는 열심히 1년 동안에 공부는 열심히 한 거예요. 했는데 이러한 요 월주충이 안 오면은, 월주충이 안 왔으면은 원하는 대학교 들어갈 수 있다 말이에요. 이해가 됐습니까? 근데 월주충이 왔기 때문에 두 가지 문제를 볼 수 있어요. 재수를 했습니까? 이게 재수하고 나면 월주충이 지나가죠.
예.
그러면서 요 말하면은 그대로 이제 좀 정하지요.
예.
기토로 넘어가든지 할 거 아닙니까?
예.
이 병화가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대학은 못 들어가더라도 일단 자기가 원래 계획했던 대학 정도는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예.
소소한 세밀한 부분에 있어서 물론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내가 뭐 정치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요새 행정하는 거 보면 아들 개학하는 데 보면은 초중 고등학교 개학하는 데 보면은 그 코로나 그거 이래 방비해 나가는 게 아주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쓰더라 아닙니까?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쓰죠. 어찌 보면 감사한 겁니다. 그거는 참 저거는 정부에서 잘하는 거예요. 뭐 다른 거는 둘째 치더라도 아주 그 세심한 부분까지 행정적으로 뒷받침해주고 그 말하면은 말하면 어떻게 해라 규칙 같은 거, 세부 지침 같은 거 공문도 내리보내고 하는 것 같으면은 상당히 그 감사한 거예요. 그래 그렇듯이 좀 세밀하게 우리가 이거 디테일하게 본다 하면은 금시 같은 그런 그 뭐야 금시거리 내가 예를 들었다시피 그렇게 설명되는 거다. 됐습니까?
예.
거의 다 큰 고등학교 학생들이 학진 훈련 받아도 학부인들이 학교 가지 마라 하는 사람들이 이런 목소리가 툭툭 튀어나오는 판인데, 초등학교 아들, 고는 아들이 예를 들어서 걸리나 보여서 고등학생 정도 같으면 그래도 좀 어른이단 말이에요. 초등학교 아들이 걸리나 보여서 얼마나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나 부모들이 얼마나 가슴이 지리하겠어요. 그래 세심하게 하는데도 그렇다. 자, 그래 이제 설명하자면은 요 두 가지로 재수를 했든지 자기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낮게 또 지원한 그런 문제가 나온다. 재수했다면은 재수해갖고 지가 원하는 대학 들어간 거고, 거기 여기 일로 넘어오니까 됐습니까?
네.
예.
재수를 안 했다 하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낮게 들어가는 지원하는 거고. 그래갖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어릴 때 그런 문제가 참 많이 나오죠.
예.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 16, 17, 18, 19, 20, 21, 22살에 시주충이 나옵니다. 22살에. 이런 건 너무 가까이 물어볼 필요 없고, 예? 시주충, 충이 나옵니다. 시주충이라는 거는 을해니까 을신충, 사해충 아닙니까?
네.
자, 이런 거 자, 그러면서 이제 계해대운으로 들어오는데, 자, 이런 요 공무원 시험은 언제 됐답니까?
그게 낮게 지원해갖고 장학금 받고 다니고,
아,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낮게 지원을 해가지고
예, 학교는 제대로 다니고 장학금도 받고 뭐 낮게 지원해놓고 계속 1등하고 머리가 있어가지고 욕심이 있으니까, 예,
머리가 있는 거죠.
머리가 있으니까 뭐 공무원 시험도 보면 그냥 무조건 합격이고 어디든지.
그리고 공무원 언제 됐답니까? 그 왜 그래 물어보냐 하면은, 자, 내가 그래 묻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요거 이야기하려고 하는 26, 27, 28, 26, 27, 28 때는 26, 27, 28 때는 26, 27, 28 때는 저게 연주를 뭡니까?
예.
합하죠.
예, 예,
여기 기해가 되니까
네, 네,
네네네.
연주를 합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때는 공무원, 그 이제 아까 물어본 이유가 그겁니다. 공무원 시험 됐다면은 이때 되든지 말하면 이럴 때 되든지 안 그러면 이걸 피해서 공무원이 됐을 것이다 이 말.
예,
이때는 공무원이라니 공무원 시험이 뭔가 모르게 됐다 하면은 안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때 피한 것 같아요.
예?
그때는 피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금시 언제 됐다 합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저, 뭐, 직장에 있다가 공무원 시험을 본 것 같아요.
직장 다니다가, 아, 그럼 그게 맞는 거예요.
예. 예.
그럼 그게 맞는 거예요. 그 말은 아까 이 사람은 자기 그걸 볼 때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릇이 제법 있자 자기가 생각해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직장 다니보니까 자기 능력, 자기 어떤 그게 양이 안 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레게 뭐, 응? 내가 뭐 공무원 시험 만들게 이런 하고 공무원 시험 뒤에 되는 그러면 직장 다니다가 그 직장 다니다가 공무원 됐다는 그런 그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물어보니까 언제 됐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 엄마 말한 것이 그렇대요.
그럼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만 알면은 이게 이제 맞는 거예요.
예.
그것까지도 모르면은 내가 너무 답답하고 설명할 때.
엄마가 말할 때 그렇게 했어요.
아, 그럼 맞습니다.
그럼 직장 다니다가 저때 합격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이야기가 이때 합격된 게 아니고 이때 갑이나 임해서 합격된 거예요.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